하이비스 차로 육, 삼, 칠 차로입니다.
나 이 성실.
와우. 이거 뭐야? 나 이거 먹어도 돼?
완전 맛있어.
이거 뭐, 이거 아, 아, 음.
엄마 최애 간식.
강릉에서 먹는 간식인데, 어, 어, 완전 맛있어.
강릉 간식이야? 교동안 갈 거네.
고기를 어디다 실어? 그러면 차 절대 안 산다, 이제.
음.
<clears throat> 땅 다 팔았잖아, 내가 있는 거. 내가 갖고 있었으면은 팔았잖아.
음.
그 파니까 이십팔억인가 그랬잖아.
아.
그걸로 어떻게 전 사람을 다 빌려.
아, 엄청 뭐가 엄청 많네.
이야?
뭐 먹을 거야, 엄마?
어, 맛있는 거 먹어, 그냥.
육사시미도 있다. 근데 내가 이걸 먹어봤거든, 육을. 여기 삼겹살도 있다, 엄마. 엄마 삼겹살 좋아하잖아.
그 삼겹살 먹자. 이거 아니야?
다행이다. 이런 사고는 필요 없어.
사골 지금 못 따라 먹어.
이게 뭐야?
힘들어.
이런 게 뭐야?
잡혀. 이거 사골 넣고 끓이는 거.
아, 진짜?
그래야 국물이 많이 나오고 고소하지.
아.
응. 트렁크 실어라.
하트 뻥튀기를 보는 하트입니다.
야, 그거 내려.
어, 그렇네.
응.
하트의 뻥튀기네.
하트야, 네 뻥튀기.
거야.
깜짝 놀라서 유통기한 지나가지고.
너 지금 너무 귀엽지 않니?
나랑 윤이. 너?
맛있는데?
엄마 줄까? 아, 왜 이렇게 맛있어? 뻥튀기 진짜 살찌는데. 어, 다 쌀이잖아. 아닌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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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가 아빠한테 가자고 했어. 그 룸을 방을 큰 거 잡았다고.
아, 어, 맞아.
그래서 나 오는 길에 그 미스터리 노래 듣고 엄청 따라 불렀는데 엄마 어, 엄마라고.
근데? 어. 박지윤? 너 눈썹 염색했어?
어.
어, 어.
근데
아요가 한참 졸다가 갑자기 눈을 떴어.
칠백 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황소는 저러고 자는 거야?
음. 아요님도 주무세요. 아요님 주무세요.
거의 밖에 안 보이는데?
어. 지금 저기 서해안 보여? 나 대부도 처음 간다.
나도.
가본 적이 없어.
끝?
저기 튀어나온 어머나 예뻐라. 옆에가 또 자, 자기 집인가 봐요.
처음 들어본 적.
집인데 이분 별장처럼 쓰셔가지고 주말밖에 안 오셔.
저거 너무 좋다. 저 바베큐 하는 거.
바베큐?
여기도 너무 예쁘다.
빼하고. 벨리 댄스.
<laughs> 아, 저게 벨리댄스야?
다들 신났지? 거기가 제일 좋지? 아직 낯설어서.
와. 아주 만신창이에요.
Hi hi.
Hi hi.
방금 일어남.
방금 일어나. 너 왜 언니가 준 모자 안 갖고 왔어? 색깔이 안 맞았어?
그거? 어머, 어머, 어머.
입술 좀 바르자. 나 입술이 왜 이렇게 없니? 귀여워. 아니 근데 강아지 배가 너무 좋다.
아, 강아지
그래, 너 지금 원래 저희가 처음에는
고민이에요.
왜냐면 나 아는 친구가 또 이런 데려오고 싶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아, 좀 고민이에요. 애견은 받긴 받을 건데 이게 또 제대로 애견 펜션을 하게 되면 너무 힘들고.
음. 힘들고 애견 내 터져서 약간 감동받지.
맞아요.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들이면 다 자기 자기 거 뭐 다닌단 말이야. 막 너네가 해야 되는 건 아마 아무것도 없을 거야. 근데 니네가 서비스를 뭔가 해주고 싶다라고 새로 샀어?
그쵸? 이거 샀죠?
어, 뭔가 깨끗해 보인다. 나 이런 거 갖고 싶어.
이거 이거 되게 좋아요.
말. <laughs> 우리 고기 그렇게 많이 안 먹을 수도 있어.
아, 이 불 붙이면 원래 이렇게 필요해가지고 혹시 몰라서 여기 몇 개 더 놓긴 했거든요.
아, 아, 어, 어, 어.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원래 밖에 되게 싫어하는데 이거 되게 좋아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좋아해? 막 덜덜덜덜 떨잖아 원래. 차 안에서도 덜덜덜덜 떠는데.
근데 아파트 앞이 사람이랑 차가 너무 많아서 그런가 봐. 근데 여기 아무것도 없어.
음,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 라!
뛰어다녀봐.
아, 여기 못 내려와? 여기 여기로 내려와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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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내려올 수 있잖아. 여기는 내려올 수 있잖아. 여기는 올 수 있지. 이 정도 올 수 있잖아. 원래 얘가 밖 밖을 진짜 무서워해.
아,
근데 여기 너무 지금 너무 잘 놀아.
아, 그게 왜 신났어?
<laughs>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여기 인천 가까이여서.
맞아요.
어,
김포랑 다 있어가지고 여기 보면 언니 마이너스 플러스 있거든요.
응. 불. 근데 지금 붙.
이렇게 올려서 이제 고기 구우시면 돼요.
오케이. 어.
그리고
아이. 아.
아니 엄마 하트 여기 발 아파가지고 이렇게 뛴다?
조금 미끄럽겠다. 강아지가.
음. 얘 발 한번 씻겨주세요.
아니, 그래도 안고 자야 될 것 같아.
귀여워. 위 층에 있으면.
네, 제가 준비해왔어가지고.
아, 진짜 엄마도 고구마 싸왔대.
아, 진짜요?
<laughs> 아.
완전 센스쟁이시네.
네, 토치로.
뭐 언니 아까 네, 제가
내가 해볼까?
네.
알려드린 것처럼.
이거 열어가지고 한번 당기면 되는 거 아니야? 열어봐.
왼쪽으로 풀고.
어. 이거 이따가 뜨거운데 이거 뭘로 건져요? 아, 네, 고마워요.
장갑 있어요.
이거 저희 웰컴 푸드고 꽃간말이에요.
아, 꽃감말이?
네, 이거 엄청 맛있어요.
오, 엄마 좋아해.
크림치즈 안에 들어있는 건데 호두랑
요새 그렇게 많이 하더라.
엄마 꽃간말이 좋아해.
네, 맛있어요.
음.
호두 넣은 거예요?
맞아요. 저는 목련꽃이라고 기관지에 굉장히 좋습니다.
오.
어머님 감기 주방은 혹시 식기세척기
어, 엄마 지금.
꺼졌어.
알려드릴까요?
얘 자꾸 꺼진다.
꺼져요? 시작 누르고.
어, 오케이.
네, 요거면 끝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아, 깡 갖고 왔는데.
그럼요. 아유, 필수죠.
아.
어. 여기가 이제
전수풀이에요.
와, 와, 지금 켜, 일부러 켜놓은 거야?
네. 근데 이것도 안 누르고 계속 찍는 거지.
<laughs> 엄마 빨리 저 고기 풀자.
우리 암소가 생각나네. 어머, 어떡하니.
오.
얘는 구워 먹는 치즈. 이거 완전 맛있다.
음.
이거는 아이들 야채.
야채.
고구마가 한 여섯 개 정도 있을 거야.
그러니까 저기에다가 밖에다가 해 먹어야지 제일 맛있어.
음, 버섯.
버섯.
얘는 내 와인 안주. 치즈.
<laughs>
얘는 이까지 오렌지.
응.
그리고 아유랑 나래가 좋아하는 감자칩.
음.
그 다음에 양배 이런 애들. 뭐.
나는 이걸 먹어야겠다.
야채를 씻어볼게.
응. 아, 불 진짜 따뜻하다.
너무 따뜻하지? 아기님 어디 가셨어?
그거 왜 버려? 나 먹을게.
네.
맛있겠다.
네, 한 개씩 먹을게요. 그러면 세 개만 할게요.
<laughs> 음.
음, 거의 뭐 치즈로 도배를 됐어요.
<laughs> 아니, 치즈만 먹으러 오신 거 아니죠?
야, 오늘 치즈 먹고 그래서 먹을 거예요.
그거 그렇게 다 먹을 거야, 엄마? 와인을 몇 통을 마시려고.
한 통밖에 없어.
와인 차에 또 있잖아요, 사실. <laughs> 야요 거야?
아, 맞아요.
내가 먹을 뻔했잖아.
이게 뭐야? 냄비 받침이에요. 그냥 쭉 펴세요.
이게?
네.
너무 예쁘다.
그렇게 파는 게 아니고 얘를 이렇게 잘라서 얘를 이렇게 자른대.
응, 응.
그래서 이거를 접시로 쓰는 거야.
음.
뭔지 알지?
아, 너무 귀엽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탑을 쌓는 거야.
음.
이렇게 해서 괜찮아.
음, 근데 밑에가 뚫렸잖아.
이 접시에 담으니까.
그래? 아, 저...
그래서 우리의 디너가 점점 준비되어 가고 있습니다.
네. 그, 나 갤러리에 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갤러리 애가 음식 만드는 걸 좋아해.
응.
그래서 갈비찜을 만들어줬는데 갈비찜은 먹고 어, 그 국물을 줬는데 그 국물에 뭔지 몰라, 나도.
어, 응. 갈비찜 베이스야, 이거? 육수 국물.
응.
승원아, 이거 알아?
수아도, 수아도 그 까만색?
승원아, 이게 승원아 이거
아니면, 어, 오케이. 우리 숟가락도 필요하지?
그 다음에 가세요, 해피 가세요.
오. 우리 거기 아니라 밖에 가는 거 아니야?
어, 밖에서 하는 건데 얘네도 같이 가야 돼.
응.
이제 여기는 여기다 올려놓고 이렇게 가면 돼.
오케이. 어, 갖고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로 내려가야 되네.
진짜 원래 계단 한 번도 안, 안 내려가고 안 올라가고.
야.
혹시 빨리
소화시켜드리겠습니다.
괜찮으세요?
<laughs> 그럼요. 근데 이게 뭐가 무슨 살인지 알 수가 없네, 진짜.
아, 진짜. 얘랑 어쩐지 얘랑 얘랑 다르잖아.
음.
어. 어, 불이 올랐어요.
음.
불이 올랐어요.
지글, 지글.
아주 좋아요. 불이 올랐어요. 땅이 그쪽에 있고.
우리 집에 저 바베큐가 있었어?
엄청 많아, 뭐, 많이 먹었잖아. 너 하얀색 배지가 기억 안 나?
흰색이었어, 심지어. 나 기억이 안 나.
그래, 이태리 수입이야.
그거 다 어디 갔어?
그 집에 있겠지? 어, 그, 그거 엄마 차에 두 개나 있었는데. 어, 진짜. 그래서.
주님, 여기서 이렇게 다 같이 가족들과 맛있는 고기 구워 먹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여기 지푸라기 싫어해.
아멘. 자, 빨리 먹어봐. 음.
응, 응. 구워 먹는 치즈, 어머, 어떡해, 언니!
와! 와우.
어머, 어떡하니?
근데 엄마 이거는 호일 위에다 놔야 되는 것 같은데?
어머, 어머, 얘는 큰일 났다, 얘. 송이도 없는데.
음. 근데 호일 쓰면 안 좋네, 그치?
그러니까, 오늘 쓰면 안 돼.
응.
내 애기 많이 주지 마. 내가 요, 꼬치구이에요.
도치구이다. <laughs> 아니, 너무, 너무 안 되겠다, 이거.
내가 프라이팬에.
어, 어.
프라이팬에, 어, 야, 등심은 두 개 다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떡갈비살 있다. 어, 두, 두 개 다 먹어.
어, 등심은 엄마 용서가 안 되지.
와우! 음.
등심은 두 개 다 갑시다.
응. 난 그 와중에 치즈.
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어차피 여기 생각하면 걸로 이러면서.
괜찮아, 괜찮아. 어, 그래. 그렇게 쓰자.
어차피, 어, 어차피 얘가.
<clears throat> 야, 이거.
빨리 와.
빨리 먹어. 응?
야, 애매한 맛있다.
이건 뭐야, 근데?
아, 근데 나 무초석도 친구를 좋아.
어, 그거가 그거 아니야?
어?
이거 봐! 아, 뭘 봐!
나.
쭈쭈쭈쭈. 이게 식탁이 있었는데 모르고 저기서 홈리스처럼 먹었습니다.
뭔 고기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먹어봅시다. 얘는 내추럴 와인입니다. 숙취가 없어. 그냥 일반 와인 안 마셔.
음, 맞아. 그게 숙취가 없다며?
응.
이게 있을 때 하나 더 넣어놔야 돼. 불꽃이 있을 때. 일로 장갑을 끼고
응.
말랑말랑합니다.
아우, 너무 맛있겠다.
찍어주세요. 우와! 어때 어때 어때?
<laughs>
하트야 완전 익었는데? 어우야.
Oh my.
Oh my god.
<gasps> 와, 언, 장갑 색깔이랑 똑같아.
우와!
너무 웃겨.
너무 행복해. 야, 빼빼로 싫어하는데 빼빼로 몇 개만 먹어볼까?
나 왜 싫어해, 엄마? 나 빼빼로 엄청 좋아하는데?
진짜?
통밥 육아는 먹는 엄마.
맛있어. 웃는 거랑 너 진짜 싫어했거든.
근데 나는 그래서 난 학대 좋아로 바꾸자.
요요 요요 아이요.
어? 아이유 좋아? 아이유 좋아.
아이요 좋아.
아이유 좋아는 진짜 감탄사 같잖아.
그래.
아이유 좋아.
근데 아이요 힐링 한국에 안 못된 거 같고.
야, 걔 애교가 많은 걸 배워.
무당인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배워야 돼.
너 요요.
왜 그럴까? 아니, 나 가족들한테 좀 하지 않아? 아니야.
너는 엄마.
아, 난 너무 낯간지러워.
그러니까 그거를 깨란 말이야. 것 같아. 진짜 나 엄마가 너무 귀찮거든. 차원이 다른 사람이지. 근데 너
엄마야! 어떡해? 어, 뜨거운데?
들어와야 돼.
나 별로 안 뜨고 미지근하지 않아?
너, 너는 이미 오래.
저는 우리 물개 한 마리 뽑으셨고요.
어.
아침에도 우리
내일 몇 시에 나가?
야간 비행인데 어. 하트님이시다. 성대하다 하트님.
내추럴 와인은 아니지만 natural wooden <laughs> wooden 불.
쟁반네? 완전 좋은데?
아, 너무 웃긴다.
우와!
오! 아, 아니
너부터 여기서 돌려.
하나씩 던져.
가위바위보야.
미안. 하나씩 던지는 거라니까, 엄마.
가위바위보에서 일단 해.
그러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
아싸. 나 먼저 던진다. 아니 이거 <laughs> 잠깐만. 일단은 이거 봐, 네 개 나왔잖아. 네 개를 뽑아야 돼 그러면. 봐봐.
아, 언니, 잠만. 이거 번호인가 보다. 이렇게.
아, 몇 번을 뽑는지? 나 뽑는다.
원래 정통 방식으로 해.
어, 대박. 이거 엄청, 이거 엄청.
<clears throat> 이거 지금
음, 음,
응, 응.
맞아.
근데 이거 여기 위에 완성된 두 개는 건드리면 안 돼. 맨 위에.
오케이.
어, 맞아.
어.
너 엄마랑 많이 안 했냐?
나 쟁, 젠가랑은, 젠가는 많이 안 한 것 같아.
짐이랑 엄마가 많이 했냐? 엄마가 많이, 수아랑 많이 했고.
헉, 엄마 근데 뒤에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아.
아니, 귀신 왜 싫어 그래?
응. 아니, 이거 이렇게 쉽게 한다고?
아니, 안 쉬워. 절대 안 쉬워.
아니, 그게 아니고 저 위에다 하는.
어우, 무서워.
조심해, 조심해.
두 손 안 된다. 두 손 안 된다.
두 손 안 되는 거 알아.
아, 두 손 안 돼?
두 손 안 돼.
어.
이거는 근거에면 여자들이 열 명이 시작있네.
아, 뭐야, 왜 이렇게 잘 빼, 다들?
아니 무슨 아니지?
아직 여기까지는 괜찮겠지. 이야.
그래? 이렇게
야, 이거 근데 벌칙이 있어?
나 옛날에 벌칙 중에 엉덩이 이름 쓰기가 제일 싫었는데.
아, 벌, 엄송이 이름 쓰기 우리까지는 하지 말고.
아니, 우리끼리는 재미없는데.
왜 제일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
아, 제일 재미없어.
<laughs> 이름 재밌.
넷플릭스를 볼까 뭘 볼까?
뭐든 좋아해.
근데 이게 앱이 되는 게 아마
넷플릭스밖에 없을걸?
어? 나 이거 보고 싶었는데 좀.
이게 뭔데?
아, 이거 금요일 공개네.
아마존 할망수 맞아.
어,
이번 주에 나온대. 네가 엄청 많이 잘렸잖아.
맞아.
편집당했잖아. 그게 너무 속상하지.
한국 영화에 없던 완전 새로운 캐릭터, 요즘 애들이 많이 하는 그런 또라이 느낌으로 나왔는데 그런 또라이 같은 부분은 없어지고 그냥 너무 전형적인 그 캐릭터로 나와가지고 그게 좀 아쉬웠지.
전희성이라고 신인 탤런트인데
뭐. 원래 머리도 저 머리 아니었거든.
매니지먼트에서 계약 위반으로 고소한 사건을
가발 아니야, 저거?
아니, 원래 가발을 쓰는
박태수 변호사가 조사하기로
응.
머리였는데 가발을 안 쓰기로 하고 그냥 저 머리대로 갔어.
했습니다. 신경 안 쓰는데요. 때리지 않았는데요.
너무 웃기네. 저때 저 머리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또라이같이 날 수 있었는데.
어젠.
밥통을 못 열어서 결국 햇반을 먹는 우리. 야무지게 고기를 다 먹고 가네.
네가 그거 마시려면 우리 학교 맘마 줄게 좀 이따가. 너 맘마 안 먹었네?
아, 아침밥까지 누가 기도해 주시겠습니까?
그렇지. 네. 졸린 눈은 좀 뜨시고요. 네.
<laughs>
우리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오늘 또 동행하시는 수호천사님들과 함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훌륭한 아침 식사를 주시고 이 식사가 여기까지 오게 저 밑에서 으르렁거리는 강아지도 <laughs> 주님의 자녀이니 축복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막 쏟아져 나오는.
먹겠습니다.
국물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음, 나는, 난 밥도 좀 이렇게 질긴 게 좋아.
음, 덮밥 좋아해.
이거 맛있네?
완전 맛있게? 음. 맛있지?
음.
응. 응, 응, 응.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난 먹는 걸 많이 못 챙겼어, 진짜. 그리고 너가 저기서 육도를
그래요.
나 아까 저게 딱 있길래 어, 나 갖고 왔구나 그러고 저긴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는 거야.
가까운데 나. 어머님 아침부터 또 불 피우시는 중.
아우, 진짜 얼어 죽겠는데. 아. 이게 실리콘이라서 괜찮아.
맞아.
원래 이런 거 하는 거.
어, 꺼내주세요.
네. 저기는 하나는 또 저희가 다 따라 보세요. 너무 맑네.
음, 여기 그런 달지 않아, 이게.
나 이렇게 쓴 거는 진짜 어렸을 때 느껴본 거야. 뭐 이상한, 이거 홍삼 같기도 하고 왜 이렇게 칡즙 같은 이렇게 쓴맛이지?
이게 사포닌?
어, 엄청 많이 나왔네.
그게 엄청 그 정관장에 이십 배 들었대.
아, 이건 내가 너무 추운데? 나 이거 먹어. 야, 어디서 지금 맨날 한 잔 먹고 자게?
<laughs> 그러니까
응, 응, 감기 나았어.
감기 나왔을 것 같아.
응. 아, 진짜 이거는 어렸을 때 먹었던 그.
근데 이걸 뜨겁게 해서 먹어가지고 더 그런 것 같아.
왜 약이 되는 거야.
아니, 내가 차갑게 먹었을 때는 막 이 정도의 쓴맛은 안 났거든?
사포닌이 확 나왔잖아.
어.
아, 진짜 이거 애기 때 먹기 싫은데 할머니가 숟가락으로 막 떠먹이는 느낌 있잖아. 아파트 깨는데.
아, 군고구마를 먹어야겠어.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오!
아하, 아하.
하나.
<laughs> 너무 써서. 어우.
음. 문을 안 열었는데?
영업 중인데?
아, 아.
영업 중, 아, 영업 중이다. 다행이다.
어, 누가 사서 나오시네.
그렇지 않겠냐?
아, 드셔보세요.
그래요.
열어주세요.
뭐야?
아, 대부도.
아우, 너무
김나.
포도, 포도 오빠.
뜨거워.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집어?
오, 너무 뜨거운데?
아, 그냥 잘 집어서 먹어야지.
너무 뜨거운데?
야, 이...
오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Yes. 야, 저기는 뭐지, 아가? 여기 바다.
바다네.
양옆으로 바다가.
어.
간척지다, 간척지. 그래서 그거, 낚시.
두 개, 두 개 덮고 있네. 아, 설마 이 건물 두 개가 페타운이야?
저게 잡고 있다고?
어.
Oh my god.
횟집이요. 여기 먹어도 되는 곳이야.
아니, 여기, 여기.
문 닫았네.
수산물 집. 아니, 여기 이렇게 쭉, 쭉 있네.
그냥 돈 낸다.
응.
내려가고 뭐 하나 먹어? 해도밥?
아니야, 아니요. 배불러요.
원치 않아?
네.
응. 갈 데가 없다, 서해안은.
아니, 앞에.
아,
아, 나도 여기 모래사장 같은 게 있어. 어, 진짜 약간 바다, 바다 냄새가 나는데?
이미 왔어. 바다 냄새. 숑이 간식 갖고 왔잖아. 아, 숑이란다. 커플존이야. 와! 안녕. 아, 너무, 너무 아기자기한데? 오, 너무 좋다. 여긴 커플만 들어가는 존인가 봐요. 와우. 난리 나네, 여기.
엄마는 여기 너무 잘 왔는데?
<laughs> 너무 재밌다, 여기.
어, 여기도, 아니, 여기 시켰어요, 김밥. 강아지 김밥 너무 맛있대요. 우리 한테 처음으로 그런 음식 먹어보시네요. 맨날 사료시만 드시다.
진짜 고양이야?
귀엽지? 어, 인형인 줄 알았지.
먹어.
<laughs> 졌다. 졌어, 하트 졌어.
하트 졌다. 강, 먹는 거 아니지.
아, 뭔 소리야. 아.
어, 왜 써 있는 거지?
진짜 웃겨.
짠.
응, 귀엽다.
<laughs> 셔츠도 진짜.
아니, 원래 이렇게 화면이 나온다고? 최첨, <laughs> 최첨단이야.
예, 서울에도 없는데 이런 거. 너무 웃기다.
먹어도 되는겨?
어, 강아지 간식이래.
얘는 결석이 없음. 네. 뭔지 알 것 같아.
뭐? 벌써?
뭐야, 뭔지 모르겠는데 뭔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저 고기야?
뭔데 저게?
새들이야?
아니야, 고기가 아니야.
새? 새야?
그냥 저 그물에 걸려 있는 거야.
그냥 조개 같은 거 아니야?
살아있는 게 아니야.
고기야, 이리 와, 있어. 하트 엄마하고 다 있어. 없는데? 고기야, 저기 있잖아. 고기 저기 있잖아. 아, 고기 저기 있지? 맞지?